명상:명언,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호랑이띠. 호랑이띠는 자신감과 대담함을 상징하는 띠입니다. 호랑이띠는 언제나 결단력과 용기를 발휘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그 대담함이 종종 어린 시절과 중년기에 어려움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이들은 종종 위험을 감수하며 도전을 하지만 그 도전이 초기에는 실패하거나 불안정한 결과를 낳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호랑이띠의 특징은 끊임없이 도전하며 성장하는 것입니다. 말년에 접어들면서 그들이 애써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결실을 맺기 시작하며 큰 성공과 대박을 맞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60대 초반부터 70대 초반까지는 운의 흐름이 매우 좋게 풀려 특히 사업이나 투자에서 큰 이익을 얻는 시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용띠. 용띠는 위대한 기운과 리더십을 대표하는 띠로 자기 비전을 세우고 이를 이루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이는 사람들입니다. 용띠는 생각이 깊고 고난을 겪어도 결코 포기하지 않으며 진지하게 목표를 추구하는 성격입니다. 용띠는 대개 젊을 때부터 나름의 경쟁력을 지니고 있지만 말년에 접어들면서 그동안의 지혜와 경험이 완성되며 성공적인 결실을 맺는 경향이 강합니다. 60대에 들어서면서 대박을 터뜨리는 운이 들어오며 사업이나 금융투자에서 큰 성과를 얻게 됩니다. 또한 사회적 명성이나 지도자로서의 위치도 상승하며 재정적 풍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뱀띠. 뱀띠는 신중하고 지혜로운 성격으로 자기 일에 대한 집중력과 긴 호흡으로 성공을 이루는 특징을 가집니다. 뱀띠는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목표를 추구하며 재테크나 사업에서 묵묵히 자산을 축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뱀띠는 말년에 접어들면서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자산이 결실을 맺는 시기가 옵니다. 50대 후반에서 60대 초반에 들어서면 길고 험난했던 길에서 쌓은 자산이 정말 큰 성과로 돌아오게 됩니다. 배움과 경험을 통해 큰 사업 기회를 얻거나 막대한 재정적 성공을 거두는 시기입니다. 뱀띠의 재테크 능력과 지혜로운 판단력이 빛을 발하며 초대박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 닭띠. 닭띠는 계획적이고 정확한 성격을 지닌 띠로 세심하고 섬세한 성향이 특징입니다. 닭띠는 정확한 시간 관리와 목표 설정을 통해 노력의 가치를 끊임없이 쌓아갑니다. 이들은 항상 단단히 준비하고 실수를 최소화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말년에 접어든 닭띠는 그동안의 노력과 준비가 완벽하게 결실을 맺는 시기가 옵니다. 60대가 되면 사업의 큰 기회나 금융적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재정적으로 큰 성공을 이루거나 자신이 세운 목표를 이루면서 대박을 터뜨리는 운이 크게 열리게 되죠. 또한 사회적 명성과 성취에서 큰 변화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소띠. 소띠는 성실하고 꾸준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매일매일 작은 목표를 달성하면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갑니다. 소띠는 급하게 결과를 추구하기보다는 꾸준히 노력하고 성실히 일하는 타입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운이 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소띠는 말년에 그동안 고생하며 쌓아온 자산과 노력이 결실을 맺고 특히 60대 초반에 경제적 풍요를 누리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산 축적이나 투자에서 큰 성공을 거두거나 사업이 급성장하는 시기가 도래할 것입니다. 소띠는 끈기와 인내의 힘으로 후반기 큰 대박을 터뜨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말띠. 말띠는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도전과 모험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모험심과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새로운 기회를 추구하지만 말년에는 장기적인 안정과 확실한 재정적 성공을 추구하게 됩니다. 말띠는 후반기 운에서 급격하게 상승하며 60대에 들어서면서 새로운 사업 기회나 금융적 성공을 맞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실수에서 배워나가며 말년에는 큰 성공을 거두는 시기가 옵니다. 이들은 사업 확장이나 금융 투자에서 큰 성과를 거두며 운수대통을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토끼띠. 토끼띠는 섬세하고 지혜로운 성격을 지닌 띠로 조용히 집중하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들은 외부적인 어려움이나 위기를 상대적으로 차분하게 다루며 사려 깊은 판단을 내립니다. 말년에 이르면 그들이 긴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이 큰 재정적 성공으로 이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60대에 접어들면서 사업이나 투자에서 큰 수익을 올리며 운수대통이 시작됩니다. 토끼띠는 말년의 운이 안정적이고 풍요로워지며 초대박을 터뜨릴 가능성이 큽니다. 말년의 운수대통을 맞이하는 띠들의 이야기는 마치 인생의 한 편의 드라마처럼 펼쳐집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생은 끝까지 모른다는 말처럼 나이가 들수록 지금까지의 경험과 지혜가 어떻게든 길을 열어준다는 사실을 느끼게 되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어떤 사람들은 평생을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가 늦게 찾아오기도 하고, 반대로 누구는 어려운 시절을 보내다가 나이가 들면서 꿈같은 행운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말년에 대박을 터뜨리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결단력, 인내, 그리고 사람을 잘 이해하는 능력을 바탕으로 살아갑니다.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나는 인생의 전환점. 우리는 모두 각자의 인생에서 전환점을 맞이하는 순간이 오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전환점은 정말 다양하게 다가옵니다. 어떤 사람은 갑자기 직장에서 승진하거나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떠올리면서 대박의 기회를 맞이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오랫동안 해온 취미나 특별한 재능을 활용해 사회적 명성을 얻으면서 새로운 인생의 전환을 맞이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시점에 맞는 준비와 타이밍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년이 가까워질수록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 운명이 달라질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오기 때문입니다. 결단력의 중요성. 말년이 가까워지면 사람들이 내린 결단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불확실성이 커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안전한 길을 택하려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때의 결단력이 운을 좌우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기회를 잡을지 아니면 안정된 현 상태를 유지할지는 정말 중요한 선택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선택을 통해 생애 최고의 기회를 얻고 어떤 사람들은 그대로 지나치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바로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시도하는 자세가 말년에 운수대통을 만들어낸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경험을 살리는 법. 이 시점에서 중요한 점은 경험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사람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각자 다양한 경험을 쌓습니다. 그 경험은 자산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경험을 잘 활용할 수 있는지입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자신이 겪어본 일이나 체득한 교훈이 초기에는 몰랐던 비법이 되어 돌이켜보면 엄청난 자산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일했던 분야에서 일정한 노하우가 쌓이거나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방식으로 운수대통을 맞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간관계의 힘. 사람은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더라도 서로의 관계가 단단하고 깊이 있으면 인생 후반부에서 큰 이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조용한 성격을 가진 사람이라도 늘 겸손하고 성실한 모습을 보인다면 주변 사람들이 도움을 주고 싶어 할 때가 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관계가 운수대통을 맞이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떤 도전이 운을 가져올까? 누구나 도전하고 싶은 순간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위험천만한 도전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자신에게 맞는 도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도전이 나에게 맞는 도전인지 알아차릴 수 있는 통찰력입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일을 해왔던 직장에서 새로운 업무를 맡게 된다거나 사업 아이템을 바꿔서 새로운 시장에 도전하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런 변화와 도전이 말년의 운수대통을 만들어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평온한 마음으로 큰 기회를 맞이하기. 사람들이 보통 행운이 찾아왔다고 생각할 때는 대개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고 받을 준비가 되어 있을 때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행운이 다가온다고 해서 쉽게 손에 넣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행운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올 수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와 자신감, 그리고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을 마음가짐이 바로 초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운수대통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방식대로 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어느 날 큰 기회가 찾아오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받아들이는 능력을 발휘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갑작스럽게 닥친 기회에 대해 두려워하거나 망설이기도 하지만 이미 인생의 여러 시련을 겪어본 사람들은 그때 그 순간을 알아서 자기에게 맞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운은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결국 말년에 맞이하는 운수대통은 그동안 쌓아온 노력, 경험, 인간관계 그리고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의 결과물입니다. 인생 후반부에는 이러한 준비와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점이 옵니다. 어느 날 당신은 갑자기 운명이 바뀌는 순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사실 운이 찾아오는 순간은 대개 우리가 예상치 못한 때에 옵니다. 그 순간은 보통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숨어 있으며 그저 흘러가는 일들이 결국 전환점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잘 모르고 지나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의 결정적인 순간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숨어있는 마법과도 같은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운명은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기치 못한 기회는 대개 가장 작은 순간에서 시작된다. 운이 찾아온다고 해서 큰 일로 갑자기 휘몰아치는 건 아닙니다. 때로는 작고 사소한 순간이 바로 새로운 시작의 신호탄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길을 걷다 우연히 만나게 된 옛 친구와의 대화에서 예상치 못한 사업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도 있고 오랫동안 끌어왔던 취미가 뜻밖의 기회를 만들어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누군가의 한마디나 순간적인 깨달음이 인생을 뒤바꿀 수 있는 전환점이 될 때가 있는 것이죠. 이처럼 운명은 큰 도전이 아닌 작은 기회들 속에서 숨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에서 얼마나 열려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크고 작은 기회에 민감하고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을 때 그 기회는 뜻밖의 방향으로 다가옵니다. 운수대통은 마치 숨겨진 보물처럼 적절한 시점에 적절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행운입니다. 운이 다가오려면 나의 변화가 먼저 필요하다. 우리는 모두 변화를 두려워하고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평온함과 안정성을 중요시하게 됩니다. 그러나 변화 없이는 운수대통도 없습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변화의 용기가 필요하고 자기 자신을 재발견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어쩌면 인생 후반기에 다가오는 운수대통은 바로 이 자기 변화의 과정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불편한 상황을 받아들이고 편안한 곳에서 벗어나 새로운 도전으로 나갈 때 운명이 흐르는 길이 열립니다. 그러므로 변화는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기회는 과거의 틀을 깨는 순간에 옵니다. 만약 여러분이 계속해서 같은 곳에만 머물러 있다면 운수대통도 그 자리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불안한 상황 속에서 마주한 확신의 순간. 우리가 사는 세상은 불확실한 곳입니다. 매일 불확실성 속에서 살아가지만 그 속에서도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순간이 있습니다.
Por educadores e pais de alunos.
바로 우리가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순간, 혹은 새로운 가능성이 보일 때 마치 안개가 걷히고 해가 비추듯 확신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Por educadores e pais de alunos.
이때 자신의 선택에 대해 확신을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인생에서 큰 결정을 내리기 전 우리는 늘 불안과 두려움을 겪습니다. 하지만 그 불안 속에서도 진심으로 자신이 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운수대통을 맞이하는 순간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오랜 시간 꿈꿔왔던 자기 사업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등 새로운 길을 향한 확신이 생길 때 그 길이 바로 운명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과의 만남이 가져오는 기회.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사람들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때로는 우연히 만난 사람이 또는 오래된 친구가 큰 기회를 주는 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운수대통을 맞이하는 과정은 혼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인연이 연결되어 있고 누군가의 한마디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때로는 옛날 선배나 동료가 의외의 정보를 전해줄 수도 있고 친구의 조언이 새로운 비즈니스 아이템을 떠오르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과의 만남을 소홀히 하지 말고 그들의 이야기 속에 숨어있는 새로운 기회를 잘 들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놓치는 작은 인연이 미래의 대박을 만들어내는 기폭제가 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미래의 기회를 준비하는 사람의 특징. 미래에 다가올 운수대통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기다리지 않습니다. 준비된 자가 되기 위해 지금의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들은 지금 이 순간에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고 지식을 쌓으며 마음을 열어놓습니다. 이들은 현재의 자신이 미래의 자신에게 남길 가장 큰 자산이 무엇인지를 항상 고민하며 살아갑니다. 운수대통은 단순히 기다리는 것만으로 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나의 능력과 준비가 쌓여가고 있을 때 그 기회가 운명처럼 찾아온다는 사실을 믿고 살며 매일매일의 삶을 소중히 여기는 자세가 중요한 것입니다. 운수대통은 결국 우리가 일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운명은 그저 우연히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주어지는 기회를 어떻게 맞이하고 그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인생의 후반부에 다가오는 운은 결코 하늘에서 떨어지는 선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 끊임없는 노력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말년에 운수대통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인생의 여정을 길게 걸어온 이들입니다. 그들은 젊은 시절의 꿈과 열정을 가지고 출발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자기만의 길을 터득해가는 사람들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세상에 대한 이해도 깊어지고 사람들에 대한 통찰력도 늘어나죠. 그러면서도 도전 정신과 모험을 즐기는 마음을 여전히 간직한 채 어느 순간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운수대통의 비밀. 나이와는 무관하다. 여러분, 이제 운수대통이 온다고 생각되면 마치 황금알을 낳는 거위처럼 무언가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운수대통이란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다가오는 법이니까요. 사실 운수대통은 연령에 관계없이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 성장하고 배우는 자세입니다. 때로는 인생의 후반부에서 가장 큰 기회가 찾아오기도 하는데 이 시점이야말로 수많은 경험과 인내가 녹아든 시점이라 그동안 살아온 방식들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만약 누군가 자신의 인생 후반을 더 풍성하게 살고 싶다면 단순히 자리를 지키며 쉬는 것보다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새로운 시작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진정한 운수대통은 나이가 많건 적건 관계없이 오는 법이니까요. 예상치 못한 행운은 왜 찾아오는가? 그렇다면 왜 예기치 않은 행운이 자주 예고 없이 찾아오는 걸까요? 그 이유는 아마 운이라는 것이 선택된 사람들에게만 다가오는 것이기 때문일 겁니다. 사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운수대통은 그냥 하늘에서 떨어지는 행운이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 그동안의 노력과 시간, 경험, 사람들에 대한 이해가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행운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운을 만드는 사람은 항상 스스로를 준비시켜 놓은 사람이기 때문에 기회가 찾아오면 놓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시기를 겪으며 지혜와 통찰을 키운 사람은 어떤 일이든 잘 헤쳐나갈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기회가 찾아오면 그 기회를 잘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자신감입니다. 이 자신감을 키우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신감은 오랜 경험과 끊임없는 자기개발에서 나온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일이 계획대로 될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일이 계획대로 될 수는 없다는 것은 아주 고백적인 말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마음속으로 꿈꾸는 것들은 분명 계획적인 노력을 통해 이루어져야 할 목표들입니다. 그러나 운명은 때로는 우리가 생각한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끌고 가기도 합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계획을 세운 후 그 계획대로 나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맞이했을 때 유연하게 대처할 줄 아는 능력입니다. 운수대통은 그런 예상 밖의 상황 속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하루 일이 꼬이고 모든 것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믿음과 경험을 바탕으로 꾸준히 노력하고 사람들을 신뢰하는 것이 결국 큰 전환점을 만들고 그것이 운수대통으로 이어지게 만듭니다. 운수대통을 부르는 사람들의 특징. 그렇다면 운수대통을 부르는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먼저 그들은 항상 기회가 오기를 기다린다는 점입니다. 물론 운명이 갑자기 찾아올 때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린다는 점을 알아둬야 합니다. 기회를 기다리기만 한다면 그 기회가 오지 않겠지만 기회를 준비하며 기다린다면 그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또한 그들은 모든 일을 기회로 보고 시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실패할까봐 두려워하는 사람들보다는 실패를 거쳐가며 도전하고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들이 결국 운수대통을 맞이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떤 일이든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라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 퍼뜨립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에서 무언가를 창조하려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언제나 도전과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만들어내는 변화는 단순히 남들과 다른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변화하는 과정에 집중하면서 그 변화가 자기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진정한 운수대통, 그 시작은 나 자신에게 있다. 결국 운수대통은 외부의 변화가 아니라 내적인 준비와 변화에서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외부의 변화나 다른 사람들이 주는 영향을 크게 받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변화는 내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가 얼마나 준비된 사람인가, 내가 얼마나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가 중요해집니다. 사람은 결국 자신이 만들어낸 운을 맞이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자기 삶을 자신 있게 살고 주변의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계속해서 배우는 자세가 결국 운수대통을 맞이하는 길을 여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기회를 맞이하는 사람은 항상 준비된 자. 운수대통이 다가올 때 그 기회를 붙잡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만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자기개발과 지속적인 학습에 있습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 그리고 사람들에 대한 이해는 늘 자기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요소입니다. 계속해서 배우고 새로운 경험을 쌓고 스스로의 한계를 넘는 과정에서 그 사람은 운수대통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식은 그 사람의 자신감을 키우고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운명이 다가오는 것을 느끼며 우리는 자신이 얼마나 준비되어 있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운수대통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결국 자신을 믿고 준비된 자만이 맞이하는 기회를 잡는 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